일본 정부의 경제 보복으로 시작된 경기도 친일잔재 청산 작업이 내년에도 계속됩니다. 도는 올해에 이어 내년에도 친일잔재 청산 작업 6개 신규 사업 부분을 추진합니다. 6개 신규 사업에는 경기도사 재편찬, 문화예술 일제잔재 청산사업 공모, 3.1운동 100주년 기념사업 발굴 콘텐츠 제작 지원 등이 포함됐습니다. 경기도 관계자는 올해 친일잔재 청산과 독립정신을 계승해 올바른 역사인식 확립에 노력했다며 내년에도 관련 사업을 지속적으로 추진할 계획이라고 말했습니다. 충남 지역의 버스 파업이 일단 철회됐습니다. 노사가 조정기간을 더 갖기로 결정하면서 우려했던 교통대란도 없었는데요. 파업은 철회됐지만 임금 인상 등을 놓고 노사 간의 협의는 계속됩니다. 김단배 기자입니다. 당진과 홍성 등 옥수수밭을 중심으로 열대 거세미 나방이 발견되면서 방제에 비상이 걸렸습니다. 그 피해 현장을 김단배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예산군 충의사에 걸려있는 독립운동가 윤봉길 의사의 표준 영정이 친일화가의 작품이라며 교체를 요구하는 국민 청원이 올라왔습니다. 청원인은 현재 충의사에 모셔진 윤봉길 의사의 영정을 그린 화백은 친일 행위로 문제가 되고 있다며 올해가 임시정부 100주년인 만큼 영정을 교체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또 어려움 속에서 고난의 시기를 겪고 있는 청년들에게 윤 의사의 삶을 통해 시대정신을 일깨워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이와 관련해 충남도는 예산군과 현충사 관리소 등 관계기관과 표준영정 교체 회의를 갖고 다시 제작하는 방안에 대한 의견을 나눴습니다.